사랑.
사랑하고 싶었어 너 하나만을, 변함없는 마음으로 너 하나만을. 마음은 슬프고 가슴만 아프다. 맺지 못할 사랑이라서 잊을 수 없는 너, 지울 수 없는 너, 사랑할 수도 없는 너를. 맺지 못할 사랑을 가슴 깊이 묻는다. 너를 묻는다. 사랑하고 싶었어 너 하나만을, 변함없는 마음으로 너 하나만을. 마음은 슬프고 가슴만 아프다. 맺지 못할 사랑이라서 잊을 수 없는 너, 지울 수 없는 너, 사랑할 수도 없는 너를. 맺지 못할 사랑을 가슴 깊이 묻는다. 너를 묻는다. 맺지 못할 사랑을 가슴 깊이 묻는다. 너를 묻는다.
네, 제9회 사단법인 한국대중가요발전협회 대상 시상식 여러분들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대중가요가 이렇게 많은 국민들에게 사랑을 받으며 우리 국민들이 모두 함께 이 대중가요를 따라 부르면서 힘들고 어려운 모든 시간을 잘 이겨내는데 도움을 주신 고마운 분들과 함께 상을 나누는 행복한 시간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듀엣상을 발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시상은 지리산 안심과 식품 뽕소금 대표이신 송영섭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사단법인 한국대중가요발전협회 대상 듀엣상 수상자는 헬로 유기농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우리 헬로 유기농은요, 남영호 이다겸 씨가 2017년도에 결성을 했고요. 2019년 11월 말로만을 발표하며 데뷔했고요. 고양시와 서울에서 거리로 나온 예술 공연가를 활동하고 있는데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우리 헬로 유기농이 듀엣상을 수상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대표곡으로는 말로만 자꾸자꾸 아픈 사랑이 있습니다. 자, 축하드립니다. 자, 다음은 우수 작품상을 발표하겠습니다. 시상은 한국대중가요발전협회 이사이신 고명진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고명진 이사님 자리하시기 바랍니다. 제9회 사단법인 한국